삼 초 동안 광화문과 여의도의 공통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가 있었나요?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많다? 아니면 회사가 많다? 그것도 아니면 데이트 코스가 다양해서 커플들이 자주 방문한다. 자, 물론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금융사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다는 공통점도 있습니다. 실제로 여의도와 광화문에는 은행을 비롯해서 증권사, 보험사들의 본사가 많이 위치하고 있죠. 이런 사실을 알아냈더니 궁금증이 하나 생깁니다. 이 중에서도 어떤 금융사의 연봉이 가장 높을까? 자, 그래서 일 인당 평균 연봉이 높은 기업 다섯 곳을 알아봤습니다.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오, 오 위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일억 천삼백팔십이만 원에 달하는 한국투자증권은 우리나라의 최초 투자신탁회사인 한국투자증권과 동원증권의 합병으로 설립됐습니다. 종합금융투자회사인 만큼 자산관리, 투자은행, 자산운용 등의 넓은 사업 범위만큼이나 다양한 직무가 마련돼 있는데요. 범위는 크게 지점 영업과 본사 영업, 리서치 운용, 관리, 아이티로 나뉘고요. 특히 지점 영업의 경우 피비와 프로비케이라는 직무가 있습니다. 피비, 프로비케이. 자, 이 두 가지가 궁금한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요. 피비 영업은 종합 영업을 생각하면 되는데 쉽게 말해서 분야에 상관없이 고객의 자산이나 투자 성향을 종합적으로 관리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업을 말해요. 반면에 프로비케이는 위탁 영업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위탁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주식 같은 상품의 거래 고객을 대상으로 영업이나 위탁 주문 수행 업무를 진행합니다. 자, 방금 설명한 두 직무 외에 다른 직무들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다면 한국투자증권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여러분이 만약 앞의 직무 중 하나에 합격해서 한국투자증권에 입사하면 본사를 기준으로 여의도역에서 출퇴근하게 되는데요. 높은 연봉을 포함한 보상제도는 물론이고 의료비, 대출, 휴가 등에 관련된 다양한 복지제도가 제공되는 만큼 캐치 사이트를 기준으로 회사 리뷰가 칠십팔 점 구 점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회사 장점에는 높은 연봉과 맞춤 복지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고요. 단점으로는 높은 업무 강도와 함께 상하 수직적인 문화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어요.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오, 사 위는 케이비증권입니다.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일억 천구백만 원에 달하는 케이비증권은 현대증권과 케이비투자증권이 합병하면서 설립된 케이비금융의 자회사입니다. 한국투자증권과 마찬가지로 본사가 여의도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는 케이비증권은 크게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투자 상품을 추천하고 금융거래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더블유엠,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자금 조달이나 자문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아이비, 상품성이 높은 증권을 고객에게 선보이고 채권 상품을 더블유엠 부문에 제공하는 에스앤티, 주식중개나 금융상품 투자 서비스를 제공하는 wholesale 등 총 네 개 분야로 나눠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혹시 지금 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업까지 구체적으로 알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에 빨리 감기 혹은 스킵하려고 하진 않으셨나요? 자, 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업은 채용에서 공개되는 직무의 성격과 함께 해당 기업이 집중하고 있는 분야가 어딘지를 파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요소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하반기 케이비금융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모든 사업 분야에서 채용을 진행했었는데요. 자세하게 많이 알고 있을수록 자기소개서에서도 참고할 수 있는 정보가 많아지겠죠. 자, 캐치 사이트를 기준으로 회사 리뷰 점수는 칠십오 점 구 점, 장점으로는 고용이 안정적이고 성과 보상이 뚜렷하다는 점이 있었던 반면 단점으로는 야근이 많고 수직적인 문화라는 점이 있었습니다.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파이브, 삼 위는 엔에이치투자증권입니다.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삼백만 원에 달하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우리투자증권과 엔에이치농협증권의 합병으로 설립된 농협계열 증권사인데요. 앞서 공개했던 기업들처럼 증권사인 만큼 비슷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류가 조금 더 세부적이었어요. 이와 관련해서 어떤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개인 고객 자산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더블유엠을 시작으로 기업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아이비, 시장 분석과 리스크 관리 등을 진행하는 트레이딩, 기관 고객을 대상으로 영업을 진행하는 wholesale 영업, 해외 기관 등을 대상으로 하는 피비에스, 국제증권과 외환시장 투자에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헤지펀드, 투자 정보를 다루는 리서치센터, 초기 기업 발굴 등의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피이 등이 있습니다. 엄청 많죠. 자, 동시에 경력사원과 경력 업무직 사원은 수시 채용으로, 특별 채용과 신입사원 채용은 별도의 모집 공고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업무직 사원이 뭔지 낯선 분들을 위해서 잠깐 설명하자면 영업 범위 외에서 고객들이 정상적으로 금융상품에 가입할 수 있도록 전산상의 업무를 처리하는 직무를 업무직 사원이라고 합니다. 자, 한편 엔에이치투자증권 본사의 경우 여의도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고요. 동시에 캐치 사이트를 기준으로 회사 리뷰 점수는 팔십오 점 육 점이었는데 장점으로는 휴가가 자유롭고 연봉이 높으며 복지가 다양하다는 이야기가 많았던 반면 단점으로는 team by team, 사람 by 사람이 적용되고 기업 문화가 보수적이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파이브, 이 위는 코리안리재보험입니다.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일억 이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코리안리재보험은 남녀로 나누어 봤을 때도 여성 기준 순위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높은 연봉을 자랑했는데요. 이와 동시에 코리안리재보험은 오 위부터 삼 위까지 소개됐던 증권사들과는 다르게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보험회사를 위한 보험을 제공하는 국내 유일의 전업 재보험회사라는 점입니다. 이해가 잘 가지 않는다고요? 자, 일반적으로 보험은 개인이나 기업이 불의의 사고를 입게 되는 경제적인 손실을 보상해주는 제도를 말하죠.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개인이나 기업은 보험회사를 통해서 보상을 받고 부담을 줄이겠지만 반대로 보험회사는 보상을 해줌과 동시에 부담을 안게 되잖아요. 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탄생한 것이 보험회사의 보상 책임을 함께 부담해주는 재보험이에요. 그런 만큼 체계적이고 정확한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underwriting, 상품 개발, 손익 분석, 리스크 관리, 손해사정 재무회계, 정보기술 분야와 관련된 다양한 직무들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요. 합격하기 어려운 기업 중 하나라는 슬픈 이야기도 있지만 입사만 한다면 본사를 기준으로 광화문에서 출퇴근하면서 업계 최상위 수준의 급여를 비롯한 다양한 복지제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 한편 캐치 사이트를 기준으로 회사 리뷰 점수는 칠십칠 점 오 점, 장점으로는 높은 연봉과 함께 시장의 진입장벽이 가지는 안정성과 워라밸이 좋다는 이야기가 많았던 반면 단점으로는 야근과 업무량이 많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파이브 일 위는 메리츠증권입니다. 일 인당 평균 연봉이 일억 삼천삼십일만 원에 달하는 메리츠증권은 남녀로 나누어 봤을 때 여성 기준 순위 일 위를 차지했던 코리안리 재보험과는 반대로 남성 기준 연봉 순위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런 만큼 회사 리뷰에서도 높은 연봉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는데요. 이건 뒤에서 확인해 보기로 하고요. 메리츠증권의 본사 역시 여의도역 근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만약 메리츠증권에 입사하게 되면 여의도역에서 출퇴근을 하게 되고요. 동시에 주거지, 학자금, 의료비, 휴식과 관련된 다양한 복지 혜택을 지원받게 됩니다. 한편 캐치 사이트를 기준으로 회사 리뷰 점수는 칠십오 점 팔 점, 장점으로는 교통, 복지, 연봉, 분위기가 모두 좋다는 이야기가 많았던 반면에 단점으로는 성과주의가 심하고 여성의 경우 남성에 비해 승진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금융업계 취업을 꿈꾼다면 알아야 하는 연봉 높은 기업 탑 파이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금융감독원의 전자공시 시스템 사업 보고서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됐습니다. 자, 이 외에도 취업과 관련된 다양한 소식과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캐치 사이트 혹은 캐치티비를 통해서 확인해보세요.